잠깐 살 집이라서 혹은 원룸이라서 혹은 마트나 인터넷에서 산 커튼을 내가 직접 설치하고 싶어서 커튼을 구매했는데 설치하는 방법을 모르시겠다고요? 제가 아주 쉬운 커튼 설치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Blindmaster 오브리입니다. 제가 오늘 알려드릴 건 레일 커튼 설치하는 방법입니다. 커튼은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봉커튼과 레일 커튼. 오늘은 가장 대중적으로 쓰는 레일 커튼부터 알려드리고 다음번에 제가 봉커튼 설치하는 법도 알려드리겠습니다. 레일 커튼은 비교적 단순한데요. 간격을 맞춰서 브라켓을 설치하고 레일을 끼우고 아래 커튼을 끼우면 끝입니다. 누구나 설치하실 수 있게 아주 쉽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커튼 설치하는 걸 보셨는데요. 인터넷이나 마트에서 저렴하게 구입하셔서 커튼을 직접 한번 예쁘게 설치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실측하는 부분 제 다른 영상에 자세히 설명되어 있으니 그걸 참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저는 Blindmaster 커튼 전문가 오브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